우리 사랑스러운 아기 뭘 먹고 싶니? 감자튀김. 아주 좋아. 내가 가장 맛있는 감자튀김을 만들어줄게. 먼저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붓고 이제 감자를 자르고 그 다음에는 맛있게 튀기면 돼. 할머니, 이건 감자튀김과 별로 비슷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잘하면 이번 라운드는 내가 이길 수 있겠어. 자, 감자를 깎아야지. 어, 칼로는 잘 안 되는 것 같네. 감자칼이 필요할 것 같아. 이걸로 하니 훨씬 편하잖아?
Hmm.
그래, 이렇게 감자를 잘라야 해. 하나, 둘. 다 준비됐어. 후라이팬에 아무도 감자튀김을 만들지 않아. 여기 튀김기가 있잖아요. 감자를 집어넣고 적정한 온도에 기름에 튀기는 거야. 노랗게 튀겨지는 것을 봐. 어, 멋지다. 어, 내 감자가 어디가 있지? 내가 이걸 다 깎아버린 거야? 어, 어떻게 하지? 걱정하지 마, 얘야. 감자튀김에 소스가 없으면 안 되겠지? 케첩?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난 셰프지. 세상에서 토마토 소스를 가장 잘 만들 수 있어. 자, 여기 작품이야. 환상적인 감자튀김이야. 모두 벌써 감자튀김을 만들었어. 난 이 껍질뿐인데 어떻게 하지? 알겠어. 왜 고생을 해? 그냥 배달시키면 되는데. 자, 여기 감자튀김.
Oh.
가정식 감자튀김. 셰프가 만든 감자튀김이야? 우와, 맛있는 것이 이렇게 많아. 이것만 빼고. 음, 이 감자튀김 맛있어 보인다. 먹어봐야지. 어, 너무 매워. 어, 매운 것은 먹고 싶지 않아. 이건 뭐지? 음, 맛있네. 이 감자튀김이 마음에 들어. 만세, 내가 이겼어. 이렇게. 자, 이제 뭘 만들지? 계란 후라이 먹고 싶어. 간단하지? 모든 음식은 사랑을 가지고 만들어야 해. 그래서 내 계란 후라이는 하트 모양으로 만들 거란다. 소시지를 익히고 그 다음에는 계란을 익히는 거야. 아주 멋지게 만들어졌어. 불을 더 높일수록 더 빨리 익을 거야. 그렇지? 불을 최대로. 이제 계란. 오, 후라이팬에 떨어졌어. 눈치채지 못할 거야. 이게 오히려 더 맛있을걸?
아니야, 모든 게 다 보여. 어, 뭔가 생각해내야겠어. 섞어볼까? 어, 아가야, 너 뭔가 이상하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그럼 우유를 추가하자. 이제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잘 보고 배우세요. 진짜 요리사는 이렇게 만들어요. 후라이팬은 필요 없고요. 난 토스터가 필요해요. 양파와 마늘을 자르고 그 다음은 아보카도. 이제 모두 함께 섞는 거예요. 아주 좋아요. 이제 핸드믹서로 갈아야 해요. 아주 잘 됐어. 이걸 토스트빵 위에 바르면 돼요. 이렇게. 이제 계란 차례야. 하나면 충분해. 그릇에 계란을 깨뜨리고 이 그릇을 끓는 물이 있는 냄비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멋진 계란이 만들어졌답니다. 이제 음식을 멋지게 플레이팅하기만 하면 돼요. 끝내주죠. 마지막 작업. 정말 훌륭해. 와, 정말 멋지게 만들어졌어. 나도 음식을 플레이팅 해야겠어. 케첩과 겨자 소스가 어울려. 아가야, 넌 확실해? 다 됐어. 어디 보자. 이건 보기에 별로야. 우와, 하트 모양이야. 할머니, 이 후라이는 할머니 거야. 포크는 필요 없어. 손으로 집어서. 음, 마음에 들어. 음. 여기 뭐가 있지? 어, 재밌어 보이는데 맛은 어떨까? 음, 뭔가 이상한데? 승리는 분명 할머니야. 어, 손자야, 난 너무 기쁘다. 이번에는 뭘 요리하지? 피자. 피자? 어, 뭔가 어려운데? 이걸 어떻게 만드는 거야? 반죽을 만들어야 하는 것 같아. 의외로 잘 되고 있어. 아니면 별로인가? 후후, 이게 왜 이렇게 달라붙는 거야? 이런, 나에게 생각이 있단다. 내 반죽을 가져가야. 할머니 고마워요. 할머니는 어떻게 하고? 맞아, 걱정하지 마. 새 반죽을 만들면 되니까. 몇 가지 재료를 섞기만 하면 돼. 만들어진 반죽을 후라이팬에 펴서 깔아야 해. 피자를 위한 아주 좋은 바탕이 만들어졌네. 그 다음에는 케첩을 뿌리고 유익한 야채를 추가해야 돼. 그리고 치즈도 조금 이렇게 이제 익히기만 하면 된단다. 음, 누가 그렇게 피자를 만들어. 반죽을 위해서는 특별한 옥수수 가루가 필요해요. 이런 건 나처럼 전문가들만 알고 있는 거죠. 반죽을 만들고 이제 반죽으로 피자 모양을 만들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죽을 쉴 새 없이 돌려야 하죠. 이렇게요. 우와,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자, 날아라. 이런, 떨어졌네. 이런, 다 더러워졌어. 이걸 어떻게 하지? 알겠어. 이걸 조금 덮으면 괜찮을 거야. 케첩 조금, 올리브 조금, 파프리카, 햄. 모든 것을 위에 올릴 수 있어. 그리고 마지막에 눌러줘야 해. 으, 끔찍하네. 차라리 보지 않는 것이 낫겠어. 야채는 필요 없어. 토마토 파스타, 페퍼로니, 그리고 치즈. 다른 것은 필요 없어. 이제 피자를 전자레인지에 집어넣고 익히면 돼요. 끝내주게 맛있게 만들어질 거예요. 전자레인지? 아니야, 토스터면 충분할 거야. 집어넣고. 음, 내가 기대했던 대로 만들어지지 않은 것 같네. 난 아주 잘 됐어. 무엇보다 이것보다 더 잘 만들 순 없지. 자, 내 피자야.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작품. 자, 먹어보자. 누군가 나를 쓰러뜨리려고 한 것 같아. 오, 끔찍해. 이건 보기에 나쁘지 않은데. 먹어볼까? 그래, 맛도 나쁘지 않아. 와, 음, 이 피자는 그냥 환상적이야. 가장 맛있어. 나 말고 누가 이길 수 있겠어? 난 셰프인데. 자, 팬케이크 먹고 싶어. 내가 팬케이크 전문가지. 간단해. 불을 더 세게 켜고 아주 좋아. 이제 반죽을 조심스럽게 붓고 제대로 뒤집는 것이 중요하지. 이해가 안 되네. 왜 작은 팬케이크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 커다란 팬케이크 하나를 만들 수 있는데. 보통의 팬케이크는 재미없어. 젤리를 넣을 팬케이크야. 그냥 끝내줄 거야.
Hmm.
어? 젤리가 녹았네? 그래, 누가 생각했겠어. 좋아, 하나 더 만들어야지. 이번에는 엠앤엠 팬케이크야. 그리고 하나 더, 다양한 색상의 토핑 팬케이크. 난 팬케이크에 메이플 시럽을 뿌릴 거야. 시럽 좋아. 멈추면 안 돼. 알겠어. 반죽에 누텔라를 추가하면 초콜릿 반죽이 될 거야. 중요한 것은 잘 혼합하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에 초콜릿 조각을 놓는 거예요. 아주 좋아.
음. 다음은 딸기로 팬케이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딸기 시럽을 뿌려야죠. 정말 끝내주게 맛있게 생겼다. 됐어. 사랑으로 만들었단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예요. 내 팬케이크 가장 마음에 들 거야. 그건 지금 알아봐야죠. 음. 후, 못 먹는 거야. 할머니 팬케이크는? 음, 맛있어. 자, 셰프는 뭘 만들었죠? 음, 멋지네. 하지만 그래도 할머니가 이겼어. 만세! 우와, 맛있는 과일이 아주 많아. 정말 예쁘다. 음. 여러분 집중하세요. 첫 번째 과제는 하트 모양의 젤리 케이크를 만드는 거야. 우와, 멋지네. 알겠어요, 셰프. 먼저는 파인애플 가지고, 왜냐하면 파인애플을 너무 좋아하니까. 그리고 귀여운 하트 모양으로 자르는 거야. 으아. 이 파인애플이 말을 잘 듣지 않아. 달려라. 피터, 파인애플이 문제가 아니야. 네가 칼을 잘못 잡고 있어. 이렇게 쥐어야지. 오, 고마워, 제인. 드디어 나도 잘라지고 있어. 이건 정말 멋지네. 이것 봐. 내가 얼마나 잘 자르는지. 그리고 동시에 내가 먹을 수도 있어. 와우, 맛있네. 피터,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야. 조심히 해야지. 그래도 난 다 됐어. 다 다음은 뭐지? 좋은 질문이야. 오렌지를 가지고 이건 파인애플 같이 잘 어울리겠지? 뭐라고? 오렌지? 나도 오렌지가 있어. 가자, 친구야. 이것 봐. 내가 얼마나 힘이 센지. 이건 그냥 끝내줘. 이것이 어울린다고 생각해? 지금 우리가 확인해보자. 네가 오라. 엄청나네. 피터가 오렌지를 하는 동안 난 다음 과일을 자르고 있어야지. 파란 사과로 할 거야. 사과면 사과. 이것도 또한 먹어봐야지. 케이크에 집어넣기 전에 말이야. 아주 좋아. 음, 맛있네. 피터, 너 뭐 하는 거야? 어, 내가 정신없이 다 먹었어. 좋아. 그래도 배는 불러. 케이크를 젤리로 만들기 위해서는 젤라틴을 넣어줘야지. 오호, 너무 시고 맛없어. 이걸 먹을 수 있는 거야? 좋아. 제인이 집어넣었으면 나도 넣어야지. 다만 젤라틴을 물에 녹이는 걸 잊으면 안 돼. 그렇게 할게. 피터를 따라잡기 위해서 거품기를 사용해야지. 만세, 젤라틴이 다 녹았어. 과일에 부어주면 돼. 냉장고에 집어넣으러 가자. 내가 먼저 문을 잡아줄까? 고마워, 피터. 넌 진짜 젠틀맨이야. 이제 조금 기다리기만 하면 돼. 젤리가 굳는 동안. 아, 난 로봇이야. 뇌가 없는 로봇. 이건 정말 멋진 게임이네. 오, 시간이 됐어. 우리 케이크 이제 준비된 것 같아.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나도. 오, 이런, 정말 예쁘다. 틀 덕분에 완벽한 하트 모양이 됐어. 케이크 정말 예쁘게 됐네. 거기 셰프처럼 말이야. 넌 어때? 너 정말 영리하다. 차라리 여길 봐. 어, 무슨 일이지? 왜 케이크 굳지 않았을까? 하하하, 젤라틴을 제대로 녹이지 않은 것 같은데? 괜찮아. 휘핑크림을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멋지게 될 거야. 뭐? 도움이 안 될 거야. 휘핑크림을 아주 조금만 올려줘야 해. 식탁 위에 딸기가 아주 많아. 내 케이크를 딸기와 블루베리를 이용해서 꾸며줄 거야. 이것들이 과일들과 조합을 잘 이루고 케이크의 모양을 더 좋게 해주지. 화려하게. 딸기라고 했어? 수박도 딸기야. 이것도 내 케이크의 중앙에 서 있는 거야. 짜잔. 어때? 다 됐어요, 셰프. 너희가 뭘 만들었는지 어디 보자. 오, 이 케이크는 원본과 똑같아. 제인, 아주 잘했는데? 잘 만들었어. 내가 이걸 먹어봐도 괜찮을까? 오, 아주 훌륭해. 평가는 간단해. 이건 정말 최고야. 셰프? 어? 제인 칭찬은 서두르지 마세요. 아직 내 케이크를 보지 않았잖아요. 어떤가요? 이건 뭐야? 정말 끔찍하네. 좋아, 네 케이크도 먹어볼게. 오, 이건 전혀 맛이 없어. 엄마야. 오, 정말 미안하게 됐어. 내가 케이크를 너무 많이 먹은 것 같네. 와, 새로운 과제도 아주 재미있는 것 같아. 멋지다. 어서 시작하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는데? 새로운 과제는 유니콘 모양의 케이크야. 시작해, 친구들. 좋았어. 난 이걸 이용할 거야. 음, 날개 하나 더 있어서 다행이야. 젤리로 만든 층이 정말 멋져. 반죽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laughs> 하하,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봐. 대단해. 짜잔. 반죽으로 만든 층도 아주 맛있어. 난 이것도 젤리와 함께 여기에 추가할 거야. 아주 좋은 생각 같아. 이건 정말 예쁘네. 제인이 또 나보다 앞서 있어. 층을 섞는다고? 아주 좋은 생각이야. 제인은 어떻게 이걸 생각해냈지? 유니콘 케이크는 무지개색이어야 해. 모든 색을 내가 알아서 다행이야. 에이, 대단해. 야, 이리 줘. 내가 원했던 거야. 내가 먼저 집었잖아. 안 돼. 이런. 조각으로 찢어졌어. 이건 너무 적어. 하지만 괜찮아. 다 모으면 돼. 바닥에 떨어진 걸. 오, 깃털을 여긴 필요 없어. 아, 맛있는 걸 찾았어. 멋진데? 크림으로 덮으면 어쨌든 아무것도 못 볼 거야. 됐어. 이것 봐, 제인. 바닥에 있는 음식은 케이크에 넣으면 안 돼. 더럽잖아. 마지막 층 없이도 할 수 있어. 바로 크림으로 발라야지. 오, 나도 크림을 좋아하지. 달콤하고 맛있어. 음. 내가 이걸 먹어보고 싶지 않아서 아쉬워. 제인, 넌 많은 걸 잃을 거야. 음, 좋았어. 이 크림은 내 케이크에 아주 적당해. 이리 와, 친구들. 내 케이크 위에 더 편하게 자리 잡으라고. 여기가 네 자리야. 모든 면에 크림을 골고루 발라줘야 해. 에, 골고루 발라지지 않았지만 괜찮아. 오, 제인 주네. 자, 어떤 뿔을 고를지 볼까? 어, 알겠어. 황금색 뿔로 하자. 이제 눈과 귀를 붙여주기만 하면 돼. 맞아, 이것 봐. <laughs> 정말 예쁜 뿔이야. 난 하나만 고르지 않을 거야. 이걸 모두 꽂을 거라고. 이렇게 하면 더 예쁘고 화려해. 뭐야? 제인은 케이크 크림 쿠키로 꾸미고 있는 거야? 나도 하고 싶어. 파란색으로 더 많이 붙여야지. 나도 파란색 쿠키를 많이 붙일 거야. 제인, 보라고.
오, 토핑가루도 잊지 마, 피터. 정말 귀엽다. 놀라워. 고마워, 제인. 넌 언제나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셰프, 보세요. 난 벌써 끝났다고요. 이번에는 뭘 생각해냈는지 보여주세요. 오, 피터, 네 케이크는 이번에도 조심스럽지 않아. 넌 서두르면 안 돼. 이번에도 제인의 작품이 내 눈을 기쁘게 하네. 잘했어. 네가 아주 잘했단다. 아주 잘 발랐어. 넌 정말 재능이 좋구나, 제인. 기꺼이 네 케이크를 먹어볼게. 아주 맛있어. 자, 계속해보자. 셰프, 나에게 뭐라고 말해줄래요? 정말 멋지죠? 아, 그래, 피터, 좋아. 네 케이크를 이리 줘봐. 오, 너무 역겨워. 이건 바닥에서 가져온 음식이니? 미안해. 케이크는 너무 형편없어. 제인이 이겼어. 축하해. 잘 배워, 얘야. 만세. 정말 열심히 했어. 케이크를 만드는 건 정말 멋져.